이렇게 짐이 많아, 이렇게. 이거 좀 보세요.
빨리 와. 빨리 앉아, 빨리.
너무 죄송하네요. 너무
빨리 앉아.
빨리 한 명씩 인사해 빨리.
한 명씩이요?
<laughs> 왼쪽부터 쭉. 다 보긴 다 봤잖아. 그치? 기억나?
바로 이 박스를 준비했습니다. 10대가 추석 때 가장 많이 기대하는 게 뭐냐면 용돈이잖아요, 용돈. 그래서 오늘은 홍석이 형과 용돈을 걸고 내기를 할 겁니다.
와.
홍석이 형이 만약에 이기면 제가 홍석이 형이 건 금액보다 5배를 더 드릴게요.
오.
만약에 5만 원을 저에게 주실 수 있다 그러면은 제가 25만 원을 드릴 수 있고, 10,000원으로 오시면 5만 원을 드리는 거죠.
아 그래?
나 10,000원짜리 있어. 그러면 카드를 줘, 카드를.
카드는 안 돼요. 카드는 안 돼요. 현금으로 해야 돼요. 현금.
10,000원짜리 있어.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제가 10,000원을 받았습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이기면은 가지는 거고, 10,000원을, 만약에 지면 제가 5만 원을 드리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근데 제한 시간은 60초입니다. 주의사항부터 말씀드릴게요. 이 박스를 뭐 찢거나 부셔가지고 이렇게 열면 안 돼요. 일단은 제가 이 박스에다가 이 10,000원을 접어가지고 열어서 넣었습니다. 자, 10,000원짜리 들어간 거 보이시죠? 드릴게요. 자, 준비 시작!
셀 수 없어.
손으로 막 누르고 해봐. 전혀 안 돼?
했는데 안 돼.
너무 어렵나요? 그럼 제가 다시 열어가지고, 자, 분명히 제가 꺼냈죠?
뭐야? 뭐야?
네, 넣어주시고 다시 닫겠습니다. 진짜 완전히 들어갔어요. 그렇죠?
안 열려?
자, 그대로 여성분께 드릴 테니까 한 번 더 60초 시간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이번에 여시면 10배로 드리겠습니다.
와! 10만 원?
10만 원을 드릴게요.
소리 빨리.
소리죠?
뭐야 이게?
지금 안 되고.
네.
없다니까 멍청아 내가.
아니, 아예 안 열려. 너가 해봐. 잡아봐.
안 열으세요? 감사드립니다. 네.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제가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여러분, 마술로 이렇게 쉽게 돈을 벌 수 있습니다. 3분? 3분 좀 길지 않나요?
3분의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준비 시작.
어떻게 이지? 와, 밀어서 이온 것 같은데. 봐봐, 이거 어떻게 빼냐고.
빠졌죠?
아, 알았다. 아, 여기 이 금도 보이는데.
5, 4, 3, 2, 1.
신기하다. 어떻게 있지?
잘 쓸게요.
아, 뭐야. 봐봐. 봐도 몰라, 이건.
바보 된 것 같아.
어떻게 빼, 진짜?